야, 여기다! 사라비야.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제가 진짜 라면 너무 먹고 싶은데 라면 먹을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제가 구석에서 제 얼굴만 먹는 것 좀 찍어도 될까요? 유튜브 하는데. 아, 감사합니다. 잠시만요. 어. 사장님 정말 너무 감사해요.
유튜버입니까?
예, 예.
뭐예요?
먹방하는 사람인데요. 웅이라고 합니다. 웅이. 네.
웅이로 검색하면
아, 예, 네. 아유, 사장님 감사합니다. 동남전기 화이팅! 네. 콜라님들 안녕하세요, 웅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을지로에 왔는데 여기는 진짜 을지로 안에 있는 미로 속 안에 있는 정말 찾기 힘든 라면집 맛집. 여기 진짜 라면 진짜 맛있대요. 이렇게 있으면 라면집이 웬 말이야. 누가 여기 라면집인지 아시겠어요? 그쵸 여러분들? 사장님 혹시 그러면 여기 메뉴가 뭐뭐 있는 거예요?
라면 딱 하나밖에 없어.
아, 라면 딱 하나? 야.
어, 왜? 나 라면 끓여야 돼.
<laughs> 사장님 저 라면 다섯 개 끓여주세요.
어? 에? 가만 있어봐.
일단.
삼양라면 다섯 개를?
네, 여기 양푼에 끓여주시던데.
네, 다섯 개가 안 들어갔는데 네 개 많이 들어가면.
아, 네 개요? 아, 그럼 네 개 일단 끓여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얼굴 좀 부었나? 일단 데이터로 켜봤는데 아, 데이터가 안 돼서 오늘은 이렇게 따로 동영상을 찍게 됐네요. 와, 이거 우와, 김치랑 단무지, 그리고 이거는 진미채인가?
진미채는 제가 먹으려고 지금 해놓은 거예요.
아, 진짜요? 아, 이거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이제
오, 사장님 조심하세요. 여기 가운데다가. 와, 감사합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 하는데 전 웅이라고, 저도 이제 먹방 웅이요.
예. 아, 웅! 웅, 웅이?
네.
아, 그래서 저도 지금 라면 네 개를 처음 끓여줘요. 한 분한테.
아, 진짜요?
예. 네 명이 와서 네 개는 끓이고 다섯 개는 끓여 먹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예.
하, 라면 잘 끓여줬다.
퍼져가지고.
아, 아니에요 사장님.
계산해 이것저것 뭐 맞이 칵테일 한꺼번에 계산합시다.
와, 맛있다. 역시 라면은 양푼이지.
<laughs> 아니, 그, 그게 아직 다 맞춰야 돼.
음.
다 안 드셨어.
사장님 여기 음료수도 있어요?
사이다.
사이다. 그럼 어? 콜라 없어요? 아, 그러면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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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콜라는 왜 사다 줘요?
그러면 사이다 주세요.
음, 괜찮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라면. 역시 라면은 진짜 양푼에다 끓여 먹어야죠. 사실 제가 라면을 최대 이십 개까지 먹어봤어요. 네, 그 정도로 라면 엄청 좋아해요.
근데 얼굴이 되게 풋풋하다.
푸푸지요?
음, 젊다고.
아, 저 스물다섯 살이요.
애기처럼 보인다고.
네. 김치 직접 담그신 거예요? 하, 역시 김치는 우리나라 김치. 요즘 또 누가 김치는 자기들 거라고 우겨가지고 김치는 우리나라 겁니다. 대한민국.
맞아.
음. 사장님 좀 코로나 영향이 아무래도 좀 많이 받으시나요?
네, 많아요.
아, 진짜요?
네.
와, 옛날에는 막 바글바글 했나요? 여기 새벽만 되면?
새벽뿐만이 아니라, 오, 그럼요.
지금 이 시간에도? 퇴근 시간 막 이렇게.
예, 예, 예.
와,
구독자가 이렇게 많아요?
아예 아닙니다. 사장님, 근데 왜 삼양라면으로 하신 거예요?
신라면은 매워해요.
아, 맞아요.
네, 그래서 삼양라면으로 바꾸면서 나머지 고춧가루 내가 대신 해준 거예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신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럼 이거 네 개 갖고 부족하겠는데요?
네.
더 끓여줘요?
네.
그럼 그 냄비에다가 좀 시간이 걸려요.
네. 아, 괜찮습니다.
그 대신 이제 내가 퇴근이 늦지.
아, 제가 딱 네 개까지만 먹고. 와, 계란도 넣어주시는구나.
라면 하나에 계란 하나죠.
와, 네. 아우, 국룰, 국룰. 감사합니다. 계란. 음. 사장님, 그럼 이거를 좀 덜어주셔서.
아, 그래서 지금 보는 거예요. 얼마큼 남아있나?
아, 예, 감사합니다. 제가 살쪄서 국물은 다 안 먹거든요.
아, 그래요?
예, 국물이 좀 살쪄가지고.
내가, 내가 거기 안에 들어가면 안 되죠?
아니요, 괜찮아요, 사장님. 뜨거워, 어, 괜찮나? 감사합니다. 네. 엄청 사장님도 친절하시니까 여기서 라면 드시고 더위도 식힐 겸 차도 탁 한잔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그럼 차는 보통 쌍화차 이런 거 많이들 드세요?
아니요, 커피가 제일 많이 나가요.
아, 진짜요? 저도 그럼 아이스 커피. 어, 라면 세 개밖에 없다.
아유, 저 겁나.
아,
저 냉장고 있잖아, 박스.
아, 삼양라면.
네.
음.
라면 넣고 네 커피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근데 내 커피 좀 실패된 것 같아.
냉커피요? 사장님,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laughs> 와우. 오.
진하죠?
사장님 딱 좋아요. 그 끝맛, 그 쌉쌀한.
어디다 놔요?
어, 사장님 그냥 이거 치워주세요. 와, 맛있겠다. 어, 사장님 감사합니다. 썸네일 좋은 게 생각났다. 올라오나? 두 번째 라면 타탄. 딱 이거, 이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딱 라면 뜨겁게 펐을 때 에어컨 바람이 딱 식혀주면서 바로 꼬들꼬들. 맛있다. 음. 사장님, 그럼 여기 영업시간이 새벽 여섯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네.
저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어렸을 때 할머니가 진미채 해놓으면 막 숟가락 젓가락 몰래 들고 냉장고 막 열어서 진미채만 이렇게 몰래 퍼먹고, 진미채 라면에 먹어도 맛있어요 진짜로. 딱 이렇게. 음. 배가 안 찬다. 와, 와, 시원하다. 와, 와. 아, 술 먹은 다음날 해장국도 해장국인데 라면도 진짜 못 참지.
음. 옛날에는 진짜 온 가족이 주말에 이런 대야에다가 라면 나눠 먹었지, 제가 이런 대야에다 혼자 먹을 줄 상상은 했지. 저는 이제 마른 면이나 좀 꼬들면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것만 먹으면 또 물릴 수 있단 말이야. 딱 이렇게 저어줘서 밑에 후레이크랑 딱 엑기스에 딱 잘 퍼지게 떠서 이거 이렇게 촉촉하게. <laughs> 뭔가 진짜 오늘은 바뀐데 이 집은 집 같은 느낌은 뭐지? 와, 딱 올려서 김치. 근데 저는 김치 안에 있는 파도 맛있던데요? 아삭하니? 어야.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은 코카콜라가 아닌 아쉬운 사이다로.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을지로에 위치한 원찻집에 와서 단일 메뉴 라면을 먹어봤는데 맛도 진짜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엄청 유쾌하시게 잘 반겨주셔서 정말 맛있게 오늘도 식사 든든하게 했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콜라님들도 여기 오시는 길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원찻집 많이들 와주셔서 사랑해주시면 감사합니다. 그러면 안녕. 어, 사장님 저 얼마예요? 계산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둥.
삼만 삼천 원이네.
삼만 삼천 원이요?
네.
네, 잠시만요. 사장님 오늘 너무 진짜 너무 감사해요. 진짜 촬영 허락해 주셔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아, 맛있게 먹어주니까 나야 고맙죠.
아, 아니에요. 사장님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 빠이빠이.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코로나 얼른 빨리 끝나가지고 저희 자영업 하시는 분들 진짜 그 행복하고 진짜 웃는 그날이 꼭 다시 왔으면 좋겠네요. 진짜 오늘은 웅이 화이팅보다는 저희 자영업 하시는 분들 화이팅!